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운 아침입니다. 자, 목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주식 어떻게 될까? 어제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우리 종목 굉장히 어, 오늘 그 다음에 내일이 중요한데, 사실 어제가 미국 휴장일이었어요. 휴장. 예, 휴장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해외 증시를 조금 봐야지 조금 얼추 유추가 되는데 해외 증시를 조금 볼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해외 증시 뭐 없지만은 이럴 때는 뭐 비트코인을 조금 대처하거든요. 비트코인이랑 그 다음에 남은 선물 정도, 선물 지수 정도 한번 보면서 우리 증시 대략적으로 유추를 한번 해보고요. 어, 그러면서 또 우리 종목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지 어, 되는지, 그 다음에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종목이 오르던 떨어지든 늘 저는 우리 종목과 함께하는 진짜 좋은 종목 아니면은 찍지도 않는 사람입니다. 다들 파이팅 외치면서 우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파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한번 봅시다. 뭐 볼 건 없는데 일단 뭐 선물 지수부터 조금 볼게요. 어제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거의 한, 한 두 시쯤에 끝이 났어요. 두 시쯤에 이제 날이 바뀌면서 미국장은 선물시장도 휴장이었는데 테크백이 오르면서 마감을 했고 유에스 이천도 뭐 그랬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빅스, 빅스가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똑 요렇게 마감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빅스 차트를 조금 보면은 좀 재밌어요 이게. 음. 어, <laughs> 데이봉으로 볼게요. 데이봉. 데이봉으로 보면은 이게 쑥 하고 올랐다가 여기서 그냥 톡 하고 끝이 났어요. 그냥. 어. 그래가지고 그냥 강력하게 횡보를 했구나. 그래서 더 이상 큰 변동폭은 없겠구나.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미국장이 휴장이라서 그런가 무언가 좀 엄청난 횡보를 보이진 않았는데, 어제 아, 조금 아쉬운 거는 그래도 조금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이제 장, 장이 그러니까 미국장 휴장이 되면서 투루룩 사람들이 뭔가 힘이 없었나봐. 없었나봐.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짝 떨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이거를 보면은 사실 무언가 시장이 그냥 안 좋아서 떨어졌다기보다는 그냥 사람들, 특히 미국 사람들도 비트코인 많이 하니까 미국 사람들이 다들 쉬어가지고 조금 빠진 게 아닌가, 거래량이 없어져가지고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야 되는데 없었단 말이에요, 어제. 이 말은 그냥 미국 사람들이 쉬어서 그런 것 같다 라고 보여지네요, 그냥.
아, 그래가지고 오늘 시장이 진짜 어려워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애지간하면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고 양방향성, 양방향성으로 조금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편할 것 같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들은 어떻게 대응하는지 요 이야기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종목 한번 보러 갈게요. 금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어제 아, 이거 이만큼 치고 올라온 건 좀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아, 오늘 좀 중요해요. 사실 이평선도 조금 많이 겹쳐 있고, 어, 이십일선이랑 사십일선이 겹쳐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그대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오늘 올라가고 내일 치고 올라가면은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솔직히 나는 어제 이게 졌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어제 아침에. 그래가지고 좀 더 빠질 거고, 이거 밑으로도 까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충분히 하면서 조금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래도 만약에 여기에서 힘을 조금 더 보태준다면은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도 없지 않겠다라고 보여졌어요. 제가 어제 사실 점심시간 이후에 내가 우리 딸이 아파가지고 병원 가고 그런다고 좀 일찍 찍었는데, 점심시간 이후에 열한 시 반부터 약간 지나가지고 수급이 들어오면서 그러면서 쭉 올라와가지고 좀 강한 힘을 내줬단 말이지. 어, 진짜 다행이다 싶었어요. 솔직히 어제도 딸 병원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뭐 어찌됐든 저찌되었던 수급이 다시 들어왔다는 게 중요한 거고, 이 수급이 연속적으로 이어질 것인가도 중요해요. 네, 일단 오늘 뭐 인터배터리나 요런 것들에 대한 경과를 봐야 되는데, 지금 좋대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요 며칠 썸네일로 썼던 거 있잖아요. 푸조, 프랑스 자동차인데 얘네들이 전기차 라인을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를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좀 계속해서 실무자들 미팅을 지금 좀 진행 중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어디더라? 어, 그 아무튼 그 비싼 차인데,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폭스바겐이었나? 뭐 아무튼 지금 독일 쪽의 자동차 회사가 어, 여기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를 조금 관심을 두고 있고 조금 미팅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금양이 유럽 쪽 시장을, 유럽 쪽 시장이 사실 중국이 거의 다 먹고 있어요. 그리고 삼-, 한국이 약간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를 지금 비집으려고 하고 있고, 유럽 자체 역시도 계속해서 중국의 배터리를 썼는데, 중국의 배터리가 다들 알잖아. 이게 시간이 흐른가 효율이라고 생각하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유지가 잘 돼. 떨어져도 한 삼 년 정도까지는 팔십 퍼센트가 유지가 돼, 배터리 효율이. 근데 삼 년이 딱 지나면 뚝 하고 떨어져서 이렇게 된다는 거야.
어, 삼 년 지나면 거의 이 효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돼버려요. 유럽이 이걸 알기 때문에 중국 거를 못 쓰겠다 하는데 또 한국 거는 너무 비싸니까 그나마 조금 단가가 싸면서 효율이 좋다라는 이 금양 거를 조금 찾고 있고, 사육구오라 가지고 이 효율이 더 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중국의 단가를 덮을 만큼의 효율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지금 계속해서 지금 미팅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인터배터리가 사실상 금양한테 엄청난 호재를 주고 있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기대감에 어제도 수급이 들어왔던 것 같고, 오늘 내일까지는 이 수급이 이어지면은 가장 베스트고, 만약에 깨지더라도, 진짜 이거 깨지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그냥 여기 팽팽하게 오르려는 추세와 중국이 찍어 누르는 돈 중에 우리가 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찍히더라도 받쳐주는 지점에서 다시 한 번 더 싸울 건데 이때 우리가 이겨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올라가더라도 또다시 싸워볼 거고, 싸움 속에서 다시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를 봐야 되는데, 결국은 이렇게 힘이 찍어 누르려는 돈과 올리려는 추세가 맞붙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은 우리는 이걸 봐야 돼. 어, 끝까지 봐야 돼. 그리고 우리는 힘을 보태줘야 되는데, 사실 그렇잖아. 찍어 누르려는 애들은 중국 쪽이잖아. 중국 쪽. 얘네들의 돈은 사실상 무제한이에요. 무제한. 그런데 우리는 어, 금양을 한 푼이라도 더 사모아야 된다, 힘을 보태줘야 된다고 하는데, 다른 유튜버들도 그런 말 많이 할 거예요. 나, 내가 잘 안, 아예 안 봐서 잘 모르는데, 근데 이게 그런 말이 현실적인 문제를 과연, 어, 고증을 하고 있느냐가 문제지. 현실적으로 우리 대부분은 월급쟁이일 거예요. 월급쟁이. 좀 나이 더 많으신 어르신분들은 연금 타시면서 간헐적으로 구청에서 일감 주는 거 그런 것들 하실 거예요. 어, 돈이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야, 우리가. 어. 그런데 무슨 여유를 만들고 여력을 만들어 가지고 금양을 사느냐 이 말이지. 내가 우리 금양 사 모아야 됩니다, 한 푼이라도 아껴서 사 모아야 됩니다 하는데, 막말로 그거 아껴가지고 사 모으니 나는 그렇게 생각해. 금양 사 모아서 나중에 평단 낮아지고 올라가서 금양 우와 올랐다라는 행복감보다 당장에 그 돈으로 여러분들 맛있는 저녁, 따뜻한 저녁 어, 이런 거 사 먹는 게 훨씬 더 큰 행복을 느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실적으로 이러한 것들로 이것들을 절약해가지고 금양을 다이렉트로 사는 거 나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해요. 주식도 주식인데 내 현실의 삶과 행복도 주-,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행복하려고 돈 버는 건데 그게 안 행복하면 됩니까? 그래가지고 나는 감히 이야기할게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 끌어가지고 한 백만 원만 만들어 오세요. 백만 원만. 그러면 내가 요거 당장 오늘 아침 시초가 매매, 그 다음에 어, 단기 수익 매매 진행 중인 것들, 요것들 통해 가지고 내가 두 달 안에 천만 원 만들어 드릴게. 요거는 근데 현실의 행복도 중요하지. 현실의 행복은 지금 월급으로 해결을 하시고요. 이 천만 원은 금양 사는 데 씁시다. 어. 두 달에 한 번은 내가 금양 살 수 있게 해드릴게. 이거 막말로 일만 명이 모이잖아요. 그러면은 두 달에 천만 원 사잖아. 두 달에 일천억 원 사는 거예요. 일천억. 일천억 원 사는 거예요. 어. 일천억 사는데 이게 금양 시가총액이 해봤자 육 조에서 오 조란 말이에요. 오 조일 거예요. 오 조에서 육 조 정도 되는데 유동주식 해봤자 삼 조 미만일 거예요. 그렇죠? 삼 조 중에 우리가 일천억 이거를 열 번 사면은 일 조란 말이야. 삼 조 중에 일 조를 유동주식의 삼십삼 퍼센트를 우리가 쥐고 있는단 말이야. 어. 이러면은 저 돈으로 찍어 누를 애들이 물량을 쉽게 확보를 하겠어요? 무차입 대차입 공매도 해도 올라간단 말이야. 어. 우리가 워낙에 강력하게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가 우리가 지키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현실적인 문제도 해결하면서 어, 돈까지 벌어서 금양을 사 모으자고. 내가 바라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거는 솔직히 이것뿐입니다. 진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금양 지키는 거. 그리고 나중에 금양이 백오십만 원 뭐 이렇게 가셔, 갔을 때 어, 우리 금양 주주님들 어, 진짜 어, 그냥 물질적으로 부유해지는 거, 그것까지가 내 바람이고요. 여러분들 나 믿고 어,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하는데 돈 벌어가지고 금양으로 진짜 돈 제대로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믿을 수 있어요? 어, 주식 잘 하세요? 물어보는 분들도 많으세요. 내 영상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나 주식 잘해요. 어, 나 주식 잘해. 그러니까 이렇게 갖고 놀면서 웃기면서 이야기하지. 어, 나 주식 잘해. 내가 솔직히 이야기할게. 나 돈 한 푼도 안 받잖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이거 문자 보내는 거 돈이 별로 없어. 보면은 서한기계공업 어, 그 십팔 일날 보내준 건데 유월 십팔 일 적혀있죠. 아, 날짜가 안 보이나? 어, 유월 십팔 일날 이게 열두 시에 보낸 건데, 서한기계공업 매수할게요. 정신 관련주 사천칠백구십 원이에요. 이게 구십 자 미만으로 해야지 좀 싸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보내는데 사실 텔레그램으로 하면은 요렇게 보내요. 서한기계공업 좀 사볼게. 조국 관련주인지 황교안 관련 뭐 그랬는데 급등 한번 나왔고 거래량 없이 빠진 건데 이런 거 받쳐주면 쭉 하고 올라갈 것 같기도. 서한기계공업 사천칠백구십 원인데 이거 밑으로 사보러 가자라고 보내드려요.
어, 이거를 저렇게 줄인 거야. 그래서 텔레그램이 뭔가 좀 더 생동력이 있고 뭔가 따라하기 좋겠죠. 애지간하면 텔레그램을 도와드리는데 정말 못하겠다는 어르신들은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내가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문자 비용 아끼고 있다는 거. 예. 돈 안 받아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안 받기 때문에, 아이고야, 마이크가 떨어졌는데 돈을 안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이런 이야기를 하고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하는 정직한 사람입니다. 다들 우리 금양 한번 제대로 사 모아 봅시다. 우리 금양 우리가 지켜봅시다. 자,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금양 아니면은 애국이라고 문자부터 보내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백만 원만 들고 오시면은 공짜로 당장 오늘 아침 시초가 매매, 그 다음에 당장 오늘 아침에 진행 중인 단기 스윙들 드릴 테니까 요걸로 두 달 안에 천만 원 만들어 드릴게. 자, 그러면은 방금 단기 스윙은 얼추 서한기계공업 하나 보셨으니까, 자, 시초가 매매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예. 대신에 여러분들 보러 가기 전에 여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여기로 금양이라고 문자부터 좀 보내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만 좀 보내주세요. 문자부터 보내주시고 신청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 이제 보러 갑시다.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금양 애국이라고 문자부터 좀 보내주시고, 아이 선생님 일시 정지하고 문자 좀 보내주세요 일단. 그리고 함께 합시다. 그래야지 금양 지킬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시초가 보러 갑시다. 자, 그러면은 일시 정지하고 문자부터 보내볼게요. 공일공에 육칠사오에 칠칠칠오, 네, 여기로 문자부터 보내겠습니다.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예, 일시 정지하고 문자부터 보낼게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일시 정지. 예, 문자 다들 보내셨죠? 자, 그러면은 당장 오늘 아침 시초가 매매는 어떻게 가고 여러분들 잘 따라 할 수 있는 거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얼마나 살벌하게 미친 듯이 수익 나는지 요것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 한번 보러 갑시다. 우리 진짜 제대로 한번 어, 주식 투자하고 어, 금양 지켜봅시다. 다들 문자 아직까지 안 보내주신 거기 선생님 문자 한 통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금양 어, 시초가, 오늘 아침 시초가 문자는 어떤 식으로 나가는지 자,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러 갑시다. 제가 이거 수익률이 진짜 이거 두 달에 천만 원치씩 종목을 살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데 수익률이 나나 안 나나 이게 그 어려운 건데 그 수익률이 어떻게 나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제가 석탄일 전날에 오월 십사일입니다. 오월 십사일 날 어, 시초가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시초가 그 다음에 단기 수익도 보내드리는데 시초가로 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제가 시초가로 사라고 대한전선, 에이치디씨랩스, 이오플로우 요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랬는데 자, 한번 봐보세요. 요 세 종목 다 어떻게 흘러갔는지. 자, 그냥 단순하게 보시면은 대한전선, 어, 당일이죠. 십사 일 당일날 살짝 시초가에서 꺾였다가 다시 그대로 위로 올라왔죠. 예, 수익 구간 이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아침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 랩스 시초가 오월 십사 일 날 들어갔죠. 십사, 십사 일 날 이십 퍼센트 이상 쫙 하고 올라와줘가지고 가볍게 정리했습니다. 너무 크게 급락하길래. 예, 완벽하게 먹었죠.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보여드릴게요. 이오플로우 이게 작아 보이죠? 근데 상당히 높은 수익률입니다. 어, 십사 일 날 당일날 일, 어, 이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종가 이십일 퍼센트라서 홀딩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상한가 달성해가지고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오플로우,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십사 일을 놓치면 그냥 말짱 꽝인 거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제가 석탄일 그 다음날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석탄일 다음날 못 사신 분들 있으니까 그 다음날 제가 그대로 에스케이 이터닉스, 포바이오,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한 번 더 갔어. 이오플로우 보유 중이고 심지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 중인데도 못 산 사람들은 사라라고 했어요. 못 산 사람들 매수를 보냈어요. 이런 정신 나간 사람 보셨어요? 확신이 있으니까, 세게 가는 확신이 있으니까 더 사라라고, 추가적으로 사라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들고 있는 사람들은 그대로 지켜보면 되고. 그랬는데 요것도 역시나 뭐 보시면은 에스케이 이터닉스 쫙 하고 한번 갔죠. 그래가지고, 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이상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포바이오는 조금 답답했어요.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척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밑으로 빠지길래 얘, 얘는 안 간다. 손절! 요렇게 했고, 이오플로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한가 달성해서 정리를, 수익 정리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틀 동안에, 그러니까 석탄일 십사 일, 그 다음에 석탄일 지나고 십육 일 동안에 이오플로우 거의 오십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 랩스 이십 한 삼 퍼센트 정도, 여기에다가 뭐 대한전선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여기에다가 어, 또 뭐 있냐, 에스케이 이터닉스, 에스케이 이터닉스 팔 퍼센트 정도. 이것만 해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운 수익률에 육박하도록 제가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제가 천만 원 못 만들 것 같으세요? 두 달 만에 수익을 저런, 저런 식으로 내는데. 여러분들 심지어 사실 수 있도록 내가 장 전에도 안내를 해드리고 장 중에 안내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국밥 한 그릇 타고 와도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야. 그러다가 쭉 다다음 날이나 다음 날 올라가면은 또 정리하라 할 때 정리하면 돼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제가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우리 종목들 사 모으고 우리 종목들 주가 공매도 세력들이 찍어 누르고 공매도 세력들이 마구마구 흔들고 안티를 하더라도 우리의, 우리가 꾸준히 살 수 있다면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거든요. 중간중간 종목들이 올라가다가 조정받는 건 역시도 최소 값으로 할 수 있단 말이야. 우리의 패시브 비중이 늘어난다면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순히 여러분들과 함께 주식을 사 모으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주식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단기 스윙을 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별 다른 의도 이런 것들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종목들 사서 결국은 우리 종목 쫙 하고 올라갈 거잖아. 어, 내가 말했잖아. 그 가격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때 어, 어차피 두 달에 한 번씩 사서 수익금으로 또 수익을 내고, 그러면은 내가 못해도 서울의 아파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주택 한 채는 어, 충분히 주식으로 살 수 있다고. 얼마로 시작해서 단돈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어, 내가 돈 안 받는다 그랬죠. 그때 돼서 돈 진짜 좀 많이 벌고 금투세 낼 정도로 뭐 거의 일억 이억 이렇게 버시잖아요. 일억 이억이 뭐냐, 집 사는데 한 사억 오억 이렇게 벌잖아. 그러면 내가 그때 유튜브 슈퍼챗 열 테니까 그때 나 깎아 사 먹으라고 그냥 용돈이나 좀 챙겨 주십시오. 그때 어 그때 용돈이나 챙겨 주시고, 지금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여러분들 돈 벌 생각만 합시다. 자, 요거 위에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어, 우리 종목 이름 보내주십시오. 아니면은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어, 지금 공매도 세력들, 그 다음에 우리를 마구마구 흔드는 세력들 전부 다 중국인들이에요. 거의 대부분 중국인들이에요. 저 중국인들이 우리 주가 유린하도록 냅둘 수 없습니다. 저기 어, 서울에 있는 독립문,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거 아닙니다. 저 중국 뗀놈 짱깨 새끼들로부터 독립하겠다는 독립의 의지를 가진 독립문입니다. 어, 사실상 우리나라를 더 괴롭혀왔던 건 중국이고, 지금까지도 중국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돈으로 개새끼들이. 저들로부터 우리, 우리 주가 지키는 거, 이거 애국입니다. 애국자 여러분, 저와 함께 합시다. 단돈 백만 원으로 어, 천만 원 만드는 거, 이거 아까 수익률 보셨죠? 솔직히 어려운 거 아니에요. 물론 덩어리가 되면 돈이 막 한 계좌당 일억이 되고 십억이 되고 그러면 힘들겠죠. 근데 여러분들 백만 원 정도는 내가 가볍게 천만 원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 두 달 하면은 어 이것도 수익도 연속성으로 계속 보여드리는 거잖아. 이렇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쫄지 말고 함께 합시다. 매일 아침 누구보다 먼저 준비하는 이런 사람이 어 틀린 말 하겠습니까? 함께 합시다 여러분. 어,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우리 주가 함께 지킵시다. 애국자 여러분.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그냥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이제 뭉쳐야 됩니다. 이제 국가도 더 이상 공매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거 알고 있었, 알게 됐죠. 그 다음에 기관, 외인, 그리고 세력들은 어떻게든 우리 개미들 털어먹으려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금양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뭉쳐서 대응하자 라고 하면서 제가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함께 제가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구독자님께서 텔레그램 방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진짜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텔레그램 방은요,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 방금 제가 이거 찍고 있는 지금 개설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금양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여기서 모읍시다, 뭐 어느 선 밑으로 빠지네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어 지금 올라가는데 여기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뭐 털리지 맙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금양 대외비 자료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미 기간은요, 일월 말 금양 가격, 사월 말 금양 가격, 칠월 말 금양 가격이 확정되어 있어요. 지네들끼리 대외비 자료로 그냥 돌려보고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제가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다운 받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에이아이를 개발해서 금양 어, 주포 세력의 매매 패턴 제가 읽어놨다고 했죠. 이미 최신화 시켜놨습니다. 요거까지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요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주주님들, 제 정보력이 의심되신다, 혹은 제 진심이 의심되시는 분들 있으시죠? 일단 제 진심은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예, 금양 주주님들 더 이상 안 흔들리고 안 털리시고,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랫자리에서 평단을 맞춰서 안티들에게 휘둘리고 사야 될 때 못 사는 분들 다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구독자 늘리고 싶어서 영상 초반부터 구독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제 진심은 아마 의심하실 분이 없으실 것 같지만은 중요한 건 제 정보력이죠. 제 정보력이 어떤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 정보원들은 이렇습니다. 제 정보원들은 기본적으로 어, 세력분들이 있으세요. 실제 세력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세력분들인데 이 세력 바닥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한 다리 건너면 다들 아는 사이예요. 그래서 누가 어떤 종목을 어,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평균 단가가 얼마고 이런 것들을 얼추 한 다리 건너서 다 아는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주요 정보력입니다. 금양 주포 세력도 두 다리 정도 건너면 알 수가 있고 평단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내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이분들이 상당히 많은 저에게 정보를 가져다 주고 있고, 이러한 정보들이 가끔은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전현직 국회의원의 비서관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정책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까지도 받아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이월 이십일 날 금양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저와 함께하는 어, 함께 저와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께 자, 제가 장전에 이월 이십일 장전에 이차전지 관련주다. 매집봉 십사일 날 떴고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씹어 먹을 거다. 지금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고 반년 뒤에 이거 진짜 미쳤다라는 이야기가 들 정도다라고 문자를 다들 보내드렸어요. 에코프로는 천 퍼센트 이상, 금양은 사백 퍼센트 이상 나갈 거다. 따뜻하게 먹고 지내보자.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거든요. 자, 실제로 이거 어떻게 됐어요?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 꼭대기에 판매를 했다고 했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날 그 열 시쯤에 오, 이게 저는 칠월 말 가격을 알고 있다 그랬잖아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그때 알고 있었어요. 에코프로가. 그래서 이게 칠월 말 가격보다 높게 뜨다 보니까 그냥 정리하자고 했습니다. 뭐 제가 그냥 러프하게 백십, 천백십구 퍼센트라고 문자상으로 적었는데 실제로는 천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요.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진짜 경이적이었죠. 자, 이날은 저 역시도 그냥 삼 페인 터트리고 그냥 퇴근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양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먹었는데 다시 우려 먹는 이유 뭘까요? 예, 저 금양 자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해달라, 텔레그램 초대해드린다, 이런 이야기들 하는 겁니다. 금양 주주님들, 자, 우리 이제 함께 합시다. 주주님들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우측 상단에 문자 있죠? 우측 상단에 번호 있죠? 이쪽으로 금양 혹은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예, 저 구독자인 거 확인하자말자 여기 텔레그램방 자료들 바로 다운 받으실 수 있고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는 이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예, 주주님들. 그런데 사실 영상 하단에 그냥 네가 링크만 올려놓으면은 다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하, 여러분들 저 솔직히 이야기해서 영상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저도 금양이라고, 자, 우리 다들 뭉치려면요, 일단 구독자가 많아져야 됩니다. 솔직히 지금 유튜브에 금양이라고 치면 저 대장 주식이 안 뜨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자, 이제는 뜰 수 있도록 저 구독자 많이 늘려주시고 영상들 많이 봐주시면은 유튜브가 금양이라고 검색하면 이제 대장 주식이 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자, 지금은 한 천오백 분이 안 되는 분들이 저 대장 주식을 구독해 주시고 함께 가고 있지만은 이게 지금은 적어요. 아마 텔레그램 또 들어오실 분들 지금 당장은 솔직히 한 삼백 분에서 사백 분 정도밖에 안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제 구독자가 많아지고 제 영상들이 많이 부풀어지면서 금양 주주님들이 뭉쳐서 이게 천 분이 되시고 이천 분이 되시고 만 명이 되고 뭐 꿈 같은 이야기지만은 십만 명이 된다면요. 제가 십만 유튜버가 되고 제 구독자가 십만 명이 되고 금양 구독자, 금양 주주님들이 십만 명이 모인다? 그러면요, 우리나라의 그 어떤 기관, 그 어떤 외국인, 정부 역시도 우리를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하고 우리 개미, 개미들이 이 금양을요, 너희들 미쳤어? 어디 이걸 떨어뜨려, 이 좋은 주식을 하면서 확실하게 세력과 기관들에게 보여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우리 더 이상 이 기관들, 세력들 국가에 휘둘리지 말고요. 공매도 세력들 한번 박살내보고 나라에게 우리 신경 써달라고 외쳐보고 기관들에게 장난질 못하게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줍시다, 여러분들. 자, 진짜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휘둘리지 맙시다, 우리. 예, 다들 함께 갑시다. 자, 문자 기다릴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셔서 구독자인 거 확인해 주시면요. 텔레그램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누구도 우리 금양주주를 무시 못하게 뭉쳐봅시다. 똘똘 뭉쳐봅시다. 문자 기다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기다리겠습니다.